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승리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십니까, 알뜰맨입니다. 주말 사이에 원숭이 두창에 대한 이슈가 너무나도 크게 나와서 주식을 하시는 분들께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실지, 그리고 월요일날 어떤 테마가 움직일지 생각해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해당 페이지는 네이버 메인에서 주말 사이에 아, 이런 부분들이 메인으로 나왔구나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각 뉴스마다 원숭이 두창에 대한 부분은 빠짐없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원숭이 두창은 원래 아프리카 대륙 위주로 발병을 했지만 최근 유럽과 북미 등의 열네 개국에서 발병 사례가 잇따르고 있고, 이는 매우 이례적인 사례라고 합니다. 호흡기를 통해서도 전파가 되지만 성접촉을 통해서도 전파가 된다고 하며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열두 개 회원국에서 구십이 건의 사례와 이십팔 건의 의심 사례가 발견되었다라고 합니다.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천연두 백신을 통해서 일부 예방이 가능하다라는 내용들이 밝혀지면서 원숭이 두창에 관한 백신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실제 금강일보에서는 이 원숭이 두창에 대한 내용과 관련주에 대한 내용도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서는 에이치케이 이노엔을 언급을 했습니다. 다만 에이치케이이노엔의 전자공시를 통해서 실제 천연두 백신인 두창 백신이 매출을 발생시키고 있나? 라고 확인을 해봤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에이치케이이노엔의 두창 백신은 지금 현재 비임상으로 개발 중이다라는 것을 이 공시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현재 에이치케이이노엔의 매출을 실질적으로 올리고 있는 내용들은 무엇일까요? 제일 많은 비중을 보면은 여기서 보이는 케이랩이라는 위식도 역류 질환의 치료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중이 십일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고요. 이 내용에서는 천연두 백신에 대한 내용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인 연관보다는 현재 개발 중이라는 약이라는 관점과 국내 천연두 백신을 개발 중인 회사라는 관점에서 테마성 수급이 몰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실제 금요일에 원숭이 두창이 언론을 타면서 소폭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해당 주식은 직접적인 매출을 발생시키지 않아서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만큼 테마성으로 바라보시고 단타로 대응을 하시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전의 사료주와 같이 상한가를 연이어 갈 수도 있습니다. 실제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상한가가 풀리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매수 잔량을 보시고 아, 이 정도면은 내일 가도 갭상에서 팔 수 있겠다 라는 관점에서는 여러분들이 상한가에서 이제 잔량을 보시고 체크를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점상을 연이어 먹을 수도 있는 부분도 있겠지만 되려 이 뉴스가 나왔다고 해당 부분이 갭상으로 올랐다가 떨어질 수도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실제 직접적인 매출을 발생시키지 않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도 주말에 연이은 메인 뉴스에 나올 정도이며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이 뜨거워질 만큼 월요일 오전에 개인 투자자들의 수급이 분명히 나올 것이라고 생각은 듭니다. 다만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갭상승이 너무 크게 뜨면 단타 접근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단타를 어려워하시지만 아, 그래도 난 한번 해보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소액으로 뭐 한 주나 두 주로 연습하시는 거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많은 비중으로 단타를 하는 건 분명히 리스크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대응 잘 하셨으면 좋겠고, 실질적으로 우크라이나 관련 사태에서 사료주들이 급등을 했을 때 연이은 점상을 먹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기존에 물려있던 분들이 본전을 탈출하기 위해서 버티고 버티다가 연이은 점상을 먹은 경우들은 많았지만 내가 진입을 해서 연이은 점상을 다 먹었다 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았다 라는 내용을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확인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해당 주식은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만큼 단기로 접근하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욕심 버리시고 단타를 진행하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꼭 성공적인 투자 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내용 괜찮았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 C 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I'm in a race that everybody's chasing fast. They wanna be that someone on the screen at last. They ain't looking inside for their needs in life. They wanna be liked by everybody in sight. But trust me, being free ain't spotlights. No, it's long nights and it's long fights with yourself all the time to get your mind right. But if you put in the work, you can find the light, alright? I'll do anything that I feel like I